예, 안녕하십니까. 경남 고성 체리숲 농장입니다. 오늘 날짜는 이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입니다. 어, 농장에 나와 봤고요. 어, 꽃이 어느 정도 다 저물고 아직 몇 개의 품종만 꽃이 폈지만 어느 정도 꽃이 다 졌습니다. 어, 그래서 오늘, 어, 살균제 방제를 했고요. 어, 오늘 이제 좀 전에 살균제 방제 끝내고, 어, 조금, 어, 물 좀 줘야 될 것 같아 가지고 바닥에, 어, 우리 영양제랑 해가지고 한번 좀 뿌려줬습니다. 어, 한번 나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많이 연 품종은 많이 열었지만 그렇지 않은 품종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래 이 품종 같은 경우는 열매가 많이 여는 건데 올해 보니까, 어, 적절히 그래도, 어, 듬성듬성 이렇게 열매가 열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죠. 간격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어, 균핵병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 몇 개 이렇게, 어, 보시면 있는데 이런 것들은 보이는 족족 따내야 됩니다. 안 그러면, 어, 번지기 때문에, 어, 약을 쳤지만 틈틈이 이렇게 조금 떼어내는 게 필요합니다. 음, 보면 간격도 괜찮은 것 같고 꽃이 굉장히 많이 폈는데 이 나무 같은 경우 적절하게 간격도 유지하고, 어, 어, 길쭉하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 이제 방제를 살균제를 한번 했으니까 이제 균핵병이 이제, 어, 좀 번지는지 안 번지는지를 면밀히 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조금 계속 생긴다면 살균제 방제를 한번 더 할까 생각 중입니다. 그러나 예전에 비해서는, 어, 덜 하는 것 같고요. 이것도 아무리 방제를 잘 한다 하더라도 조금씩은, 어, 생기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모든 나무들이, 어, 열매가 많이 열리는 건 아니고요. 이런 나무 같은 경우도, 어, 많이 여는 나무지만 그렇게 많이는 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.
어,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열매를 크는 걸 봐야지 정말 열매가 다 됐는지 어, 올해 괜찮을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런 건 아직 꽃이 펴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태입니다. 이제 수확까지 한 달 정도 남았는데요. 대략 어, 체리는 수확을 해서 판매까지 다 이루어져야지 그 해 농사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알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막 꽃이 많다, 어, 수정이 잘 됐다, 열매가 잘 연다 하더라도 어, 직전에 뭐 비가 오거나 아니면 어, 방제에서 문제가 있다든지 해버리면 어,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아직 이런 거는 또 꽃이 피지도 않았죠. 이거 뭐 열매 엄청 많이 열었는데. 그래서 날씨 기후에 따라서 지금 이 나무들도 상태가 오락가락 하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다시 꽃이 피어 있는 것도 있고요.
조금씩 나올라 하는 것도 있고요. 근데 아마 이 나무가 가장 먼저 열매가 나올 겁니다. 그 상태는 이래도 제일 먼저 체리가 나오고요. 어, 늦, 어, 늦게 피는 것 같은데 열매는 금방 또 하고 맛도 괜찮은, 어, 나무인데, 몇 년 전부터 양이 원래 많이 나온 나무인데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으려고 계속해서 그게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조금씩 조금씩 빨갛게 열매가 익어 가야지, 아, 열매가 있구나, 없구나, 올해 좀 잘 됐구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풀을 저번 주 깎아서 굉장히 깨끗하게 지금 농장이 변했습니다.
예, 오늘 농장에 나와 봤고요. 어, 계속 틈틈이 어, 관찰 기록 어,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